안녕하세요. 희선 강사입니다. 오늘 열세 번째 스텝 시간이죠. 오늘 배우실 스텝의 이름은 이제 스폰지밥 스텝인데요. 스텝 모양으로 먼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보시면은 무게중심을 이동해 주시면서 발을 아웃에서 in으로 사용하시는 스텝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영상 먼저 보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잘 보고 오셨나요? 자, 오늘 배워보실 스텝, 스폰지밥 스텝은 이제 사용하실 때 보시면요, 무게중심이 이동을 하셨다가 다리랑 계속 무게중심을 이동을 해주시는 스텝인데요. 자, 이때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오른발부터 먼저 시작을 해주실 거고요. 오늘은 박자 N에 준비를 해주신 후에 one 하실 때 다리를 들어주시는 모양으로 사용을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때 보시면은 저희가 너무 킥하듯이 이렇게 쿡 세게 눌러주시는 느낌은 아니고요. 다리를 가볍게 one 하고 벌려주시는 모양. 자, 이때 역시나 저희 다리 쓰실 때 보면은 이렇게 포인 누르셔서 사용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flex 되신 상태로, 자, 그대로 다리를 벌려주시면서 처음에 준비를 해주실 때 N 하고 무릎을 준비해 주시고요. 오른쪽으로 무게중심을 이동시키면서 옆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 육, 칠, 팔, and. 자, 일 하시면서, 자, 저희가 중앙에 있던 발을 오른쪽으로 무게중심을 이동해 주시면서 이때 왼발을 옆으로 들어주시는 모양으로 가게 될 겁니다. 천천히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오, 육, 칠, 팔. 준비! 자, 준비하실 때는 몸을 세워서 준비해 주시는 게 아니라 살짝 좀 다운, 다운으로 리듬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무게중심을 넘겨주시면서 일. 자, 이때도 보시면은 오늘 스텝 해주실 때 몸이 이렇게 후 하고 다 서 있는 모양이 아니라 가볍게 다운으로 다리를 구부려 주시는 모양으로 들어가실 거예요. 다시 한번 더 같이 가볼게요. 오, 육, 칠, 팔, and 일.
자, 이번에는 one 하고 넘어가셨으면은 저희가 two 하고 다리를 접어주시는 모양으로 사용을 할 텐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저희가 one 하시고 two 해주실 때 다시 무게중심을 중앙으로 이동을 시켜주시면서 왼쪽 다리를 뒤로 접어주시는 모양으로 사용을 해주실 거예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앞이 아니라 뒤로, 오른쪽 다리 뒤로 접어주시면서 자, 오른발 무게중심을 이동해 주실 겁니다. 다시 한번 더 연결해서 한번 천천히 보도록 할게요. five, six, seven, eight. 준비. 자, 해주시고요. 무게중심을 오른쪽으로 이동하시면서 one. 자, 오른쪽으로 넘어오신 다리가 다시 중앙으로 가시면서 왼쪽 다리는 접어볼게요. two. 자, 다시 한번 더 one and으로 한번 가볼게요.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and. 자, 저희 지금 보시면은 다리가 오늘 넘어오실 때 항상 다 쭉 펴주시는 모양이 아니라 다운 리듬으로 유지를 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왼쪽 다리를 왼쪽으로 무게중심을 풀어주시면서 오른쪽 다리를 뻗어주시는 모양으로 넘어가실 거예요. 자, 이것도 천천히 왼쪽으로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five, six, seven, eight. 준비. 자, one 해주실 때 넘어가시면서 one. 이때 오른다리 들어주시고요. 자, 다시 한 번 더 and 모아주시는 모양에서 왼쪽 무게중심을 중앙으로 보내주시면서 and. 자, 이때 보시면은 다리는 저희가 폈다가 바깥으로 보내주셨다가 안으로 들여보내주시는 모양이신데요. 처음에 보시면은 out, in 하시는 거를 계속 반복하셔서 사용을 하실 거고요. 오른쪽 다리가 이제 기준으로 띄워주실 때 보면은 one 하시고 다리를 바꿔주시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사용을 계속 해주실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천천히 연결 한번 해볼게요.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자, 가시고 난 다음에 중심으로 이동, and. 자, 이번에는 왼쪽으로 무게중심을 보내주시면서 two, and 가져와 주시면서 다시 한 번 더 가볼까요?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and two, 어이구, 어이구, and. <laughs> 지금 보시면은 제가 좀 천천히 하다 보니까 이게 막 비틀비틀 에고 에고 이렇게 소리가 나왔는데요. 조금 빠르게 한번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들어가시기 전에 신경 써주실 사항은 저희 항상 무릎 준비해서 써주시는 거. 왜냐면은 저희가 준비가 없으면은, 준비 동작이 없다 보면은 가시기 전에 어? 스텝을 들어가실 때 어? 이렇게 들어가시기 때문에 항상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 오늘 무릎은 계속 너무 몸을 이렇게 꼿꼿하게 뻣뻣하게 세워서 쓰는 리듬이 아니라 다운으로 유지를 해주시면서 뛰어 들어가실 때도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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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하시는 모양으로. 그리고 무게중심을 계속 이동을 시켜주셔야 돼요. 제자리에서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가셨다가 돌아오고 가셨다가 돌아오고 하는 스텝으로, 자, 조금 빠르게 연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and two, and. 자, 다시 한번 더 가볼까요? 항상 가실 때 리듬 유지해 주시는 거 주의하시면서 다시 한번 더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and two, and. 자, 한 번 더 빠르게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and two, and. 자, 이번에는 옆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측면 모습에서 보시면은 저희가 무게중심을 이동해 주실 때 보면은 뒤로 가셨다가 이쪽으로 넘어오시는 모양이 확실하게 보이실 거예요. 다시 한번 같이 가볼게요. 천천히 오른발부터 five, six, seven 준비해 주시고요. 넘어가시면서 one, and. 자, 이때 중앙으로 돌아와 주시고요. 다시 한번 더 왼쪽으로 무게중심을 이동해 주시면서 two 가주시면서 and. 자, 다시 연결 동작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측면 연결 동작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and two, and. 자, 조금 빠르게 마지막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and two, and. 자, 이제 정면으로 총 네 번 연결하고 마무리 들어가도록 할 텐데요. 지금 보시면은 스텝을 해주실 때 무겁게 이렇게 누르면서 하시는 게 아니라 가볍게 뛰어주시면서 몸을 굉장히 발을 가볍게 써주시는 거를 포인트로 잡아주시고요. 오늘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무게중심이 이동해서 왔다 갔다 하시는 거. 자, 이제 저랑 같이 한번 네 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한번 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천천히 five, six, seven, eight 준비, 이동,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자, 지금 보시면은 확실히 몸이 오른쪽과 왼쪽으로 왔다 갔다 하시는 모양을 신경 써주시면서 빠르게 마지막으로 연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seven, eight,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자, 잘 보셨나요? 오늘 배우신 스텝의 이름은 스폰지밥 스텝입니다. 스폰지밥 스텝 역시 응용편과 연결편에서 더 재밌게 즐기시려면은 기초편을 탄탄히 연습을 해주신 후에 들어가시면 훨씬 좋으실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스텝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